가까이 지내는 신부로서 친구 아들의 주례를 하게 되어 행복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신랑 신부 두 사람은 회사 동호회에서 만나 4년 동안 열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멋지고 듬직한 박준호 신랑과 아름다운 최영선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이 이까지 사랑과 신랑과 신부를 잘 길러주신 양가 부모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평생 사랑을 다짐한 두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평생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인생의 선배이자 결혼의 선배로서 그동안 살아오면서 느낀 세 가지를 당부하고자 합니다. 먼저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되었으면 합니다. 부부가 오랜 세월을 살다 보면 가끔 상대에게 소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랑 신부가 사랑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의 마음을 갖는다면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신랑 신부가 오늘이 있기까지 양가 부모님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친지와 선후배 등 주변의 많은 사람들 역시 두 사람을 아껴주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고마운 분들에게 존경하고 공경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큰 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루 한 시간은 자신을 돌아보고 건강관리와 배움을 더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먼저 스스로를 가꾸는 것이 상대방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하루도 그냥 지나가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루를 사랑해야 합니다. 하루 한 시간도 반드시 신랑 신부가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상의 세 가지는 새롭게 출발하는 두 사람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말입니다. 본인의 경험과 주위 선후배 부부들이 살아가는 것을 보면 하나의 가정을 이룬다는 것은 세모와 네모가 만나 동그라미를 만드는 것입니다. 세모와 네모의 모난 부부는 오랫동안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각자의 가치관이자 인생관입니다. 살아가면서 서로 다른 것에 대해 존중하고 배려한다면 모난 부분이 다듬어져서 서로 밝은 동그라미가 될 것이고 부부가 일심동체로서 평생 화목한 가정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참으로 기쁜 날입니다. 신랑과 신부는 지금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 하나가 되는 두 사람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평생도록 행복한 부부가 되기를 기원하며 이만 주례사를 마치겠습니다.
이제 성인이 된 두 사람을 축하해.